안녕하세요 여러분, 엘비라입니다. 지금은 아침 8시고 오늘은 저 작은 여행을 갑니다. 가족들과 함께 우리 외할머니 살으셨던 그 시골에 가요. 네, 맞아요. <laughs> 그 강아지 사고니 때문에 제가 이 상처를 받았던 곳에 또 가요. <laughs> 어쨌든 제 친척들이 여기서 사시니까 또 와야죠. 네, 제 친척들을 만나러 가야 되죠. 지금 좀 메이크업도 하고, 그리고 또 제가 필요한 물건을 다 가방에 넣고, 어디있지? 아, 여기 있네. 1시간 동안 일도 좀 하고, 그리고 그 배달도 받아야 되는데 저 새로운 선글라스를 택배로 시켰어요. 선글라스 있는데 그 강아지 사고니 때 좀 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버려야 돼요. 이 시골에서 아마 5일 동안 있을 거예요. 저 주말 동안 좀 일해야 되니까 랩톱도 가져와야 돼요. 주말 동안 일이 있으면 주말 아니죠. <laughs> 자, 여러분, 저 택배 받았습니다. 자, 열어볼게요. 자, 나와. 오, 좋은데요? 와, <laughs> 좀 큰 것 같은데요? 제 얼굴에 잘 어울리는지 좀 모르겠어요. <laughs> 이 선글라스보다 이게 좀 더 큰 것 같아요. 아니요? 어때요? 이런 스타일 선글라스를 너무 많이 봤으니까 좀 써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자,
Он был вот такой маленький.
Вау.
Ура, кабачки, наконец.
Ничего себе.
Это что за круглогодки? А почему у нас таких нет? Смотри, тут ягода.
Надо ближе вот так подойти.
Осень была.
А, вот она.
Желтые.
Ничего себе.
Лежат.
Ух ты.
Как будто бы они еще это.
<laughs> Ты чё? Кружочек записываешь?
Ага.
Вот можно это.
Кукуруза из поля выходит.
Кукуруза недозрелая?
Нет, еще вот.
Ее можно так есть, ее не надо готовить.
여기는 포도예요. 와. <laughs> 신기한데? 자, 여기는 우리 집이에요. 네. 이 집을 우리 할아버지께서 이 시골에 오셨을 때 자기 손으로 지었어요. 우리 조부모님은 아기 5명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 어머니는 막내예요. 네, 우리 엄마는 여기서 이 시골에서 학교를 다녔어요. 이 시골에서 모든 사람들이 러시아어 말고 타타르어만 하니까 엄마도 러시아어 잘 몰랐어요. 고등학교 때만 러시아어를 잘 공부하고 이제 타타르어도 러시아어도 잘 해요. 네. 근데 제가 이 시골 말고 도시에서 태어나서 살았으니까 러시아어도 잘 할 수 있고 타타르어도 잘 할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이 건물은 바냐라고 해요. 여기서 씻습니다. 여기는 좀 어두운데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우리 바냐 안에 있는 거예요. 여기 들어가고 여기서 씻을 수 있어요. 여기 필요한 거 다 있어요. 물도 여기 있고 이게 다 써도 됩니다. 러시아 바냐는 이렇게 보여요. <laughs> 무섭죠? <laughs> 아니죠. <laughs>
Зарабатывает какие-то индивидуальные очки, повышает свою полезность, а вот в плей-офф, где начинается.
Рубка. Понимают, зачем они находятся в составе.
Ну, если говорить про... Ну, по крайней мере, у «Авангарда» сейчас значится 717 миллионов рублей. То есть еще свободно.
Порядка 200 еще там, без малого.
Но Еще по-туральски не внесли туда в этот...
Останется.
Соточка, вот соточка, возможно, останется. Ливу, с учетом того, что его сейчас зарплата на следующий...
자, 여기는 우리 그 채소밭이요. 맞죠? 네, 좀 보세요. 내려가 볼까요? 여기서는 감자, 양배추, 오이, 토마토를 재배해요. 하지만 감자가 가장 중요해요. 한국에서는 쌀을 엄청 많이 재배하죠. 근데 러시아에서는 보통 감자를 엄청 많이 재배해요. 감자를 많이 먹으니까 체리 너무 많이 있어요. 잠시만요. 좀 보여드릴게요. 볼 수 있으세요? 여기 체리 너무 많아요. <gasps> 와, 여기도 많이 있어요. 와, 여기는 분위기가 너무 너무 좋아요. 집에서 사람이 많은 순간에 그냥 여기 내려가고 여기서 그냥 혼자 시간을 보내요. 공기도 너무 좋다. 시골이 너무 좋죠. 체리 좀 먹어볼까요? 이렇게. 맛있는데 좀 셔요. 한국에서 있는 체리는 러시아 체리보다 더 달콤해요. 네, 그래서 한국 체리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 숲 같은 곳은 정원이라고 해요. 네, 여기서 사과나무 너무 많이 있어요. 좀 보여드릴게요. 오, 와, 사과 너무 많이 있어요. 여기 너무 많이. 자, 이것도 좀 먹어볼게요. 잠시만요. 이게 바로 시골 먹방입니다. 맛있어. 지금 우리 외할머니 댁이라고 하죠? 댁 옆에 있는 걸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저희 강아지 있어요. 그 강아지 때문에 이 상처를 받았어요. 왜 들어갔어? 어? 마음이 아파? 그렇게 했으니까? 응? 여기는 우리 딱 애기들 살고 있어요. 여기. <laughs> 귀엽죠? 그리고 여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여기 있어. 우리 애기들. <laughs> 여기 있어요. 귀엽죠? <laughs> 자, 여러분, 지금 저녁인데, 저 한국 김밥을 오랫동안 못 먹었으니까 지금 여러분들이랑 같이 김밥을 좀 만들어 볼게요. 저 한국 김밥도 먹어봤는데 러시아에서는 롤이라고 하는 다른 러시아 김밥이 있거든요. 근데 일본에서 유래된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은데? 그래도 그런 롤이 러시아에서 너무 유명해요. 한국 김밥에는 이런 참치를 넣고 러시아 롤에는 분홍 연어를 넣을 거예요. 한국 김밥을 만들려고 당근을 썰어서 살짝 튀겼어요. 그리고 계란도 튀겨서 썰었어요. 그리고 여기 오이도 썰었어요. 러시아 롤에는 오이와 그 뭐지? 잠시만요. 가공 치즈라고? 이게 맞아요? 이런 치즈를 넣을 거예요. 자, 시작해볼까요? 장갑이 없는데. 저 손 씻었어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자, 지금 김을 넣을게요. 여기는 러시아 롤이고 여기 한국 김밥이에요. 자, 지금은 저 밥을 벌써 만들었어요. 자, 사실은 저 러시아 롤만 만들어 보았어요. 네, 한국 김밥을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잘 될지 모르겠지만 화이팅 합시다. <laughs> 자, 이제 러시아 롤에 일단 치즈를 바르고 한국 김밥에 당근을 넣을 거예요. 이제 김밥과 롤에 오이를 넣겠습니다. 자, 이제 김밥에 계란을 넣겠습니다. 너무 많지 않아요? <laughs> 자, 그 다음에 김밥에 참치를 넣을 거예요. 아, 어디가? 가지마. 이렇게 됐어. 자, 됐고. 자, 이제 러시아 롤에 분홍 연어를 넣겠습니다.
이제 김밥과 롤을 둘 다 탄탄히 말아보겠습니다. 와, <laughs> 한국 김밥은 <laughs> 너무 커요. <laughs> 자, 이제 롤을 또 이렇게 짜잔! 우후! 이제 김밥과 롤을 잘라야 되죠? 한국에서 김밥을 그냥 이렇게 먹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 그냥 다 잘라보겠습니다. 자, 여기 잘 보이시죠? 근데 김밥은 좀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저 김밥이나 롤을 먹을 때 간장을 너무 많이 넣어요. 왜냐면은 저 짠 음식을 너무 좋아해요. 간장을 저 작은 거 없으니까 그냥 여기 넣을게요. 이렇게. <laughs> 괜찮죠? 일단 한국 김밥을 좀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러시아 사람들이 이렇게 먹어요. 너무 맛있어요. 참치가 있으니까 맛이 너무 좋아요. 자, 이제 러시아 롤을 좀 먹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장고 너무 맛있죠? 응? 롤이도 맛있는데요? 치즈 있으면 저 다 먹을 수 있어요. 자, 저 지금 저녁을 좀 먹을 거예요. 그래서 좀 이따가 봐요.
여러분, 저 이 영상을 끝내고 싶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 한 개 있어요. 좀 보세요. 이 사진을 벌써 보셨죠? 우리 외할머니 댁에서 이런 사진이 있죠? 이 사진이 두 개 있거든요? 저 몰랐어요, 정말. 네, 이번에 이 사진을 또 한 개 찾았어요. 그래서 너무 귀여우니까 가져오고 싶었어요. 네, 저도 이런 사진이 있어요. 너무 귀엽죠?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